소망회를 그립니다. 소망회 합창 연습 시간은 과거로 돌아가는 추억 여행이다. 눈부신 흰 칼라의 감색 교복을 입었던 아득한 옛날 여고 시절 음악 시간처럼 자세를 바로하고 입을 동그랗게 크게 벌려 아, 아, 아 발성 연습부터 시작한다. 그때 그 시절 우리들이 즐겨 불렀던 노래들. 가을에는 아 가을인가 가을인가 봐. 봄에는 목련꽃 피는 언덕에서 피리를 부노라 하는 4월의 노래를 불렀었다. 우리들의 청아했던 목소리는 음악식 창을 넘어 가을에는 시리도록 푸른 하늘에 가닿았고 봄날엔 연초록 잎새에 휘감기곤 했다. 윤기 흐르던 검은 머리는 푸석푸석한 채 듬성듬성해졌지만 반듯하던 윤곽은 나이테를 얹고 옛 모습이 희미해졌지만 우리들의 영혼은 여전히 푸르게 숨쉬고 있는 것 같다. 그렇지 않고서야 노인들이 부르는 합창이 이렇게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어 듣기 좋을 수가 없다. 합창 연습 시간에 주로 부르는 노래는 지나간 날에 즐겨 불렀던 노래들이다. 비록 비목, 그리운 금강산, 눈 오는 날에, 4월의 노래, 가을의 노래 등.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목소리를 가다듬어 합창을 하다 보면 어느새 마음은 소녀 시절로 젊음의 시간들로 보폭을 넓혀 들어가고 있는 것이다. 햇살처럼 밝았던 꿈의 흔적도 고갈된 꿈 때문에 좌절했던 고뇌의 시간들도 아득한 그리움으로 남았을 뿐이다. 눈부셨던 젊음은 자취도 없이 사라졌지만 따뜻하고 너그러운 성숙의 자태가 우리 모두에게 스며들었다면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으랴. 소망에는 70세가 넘어야 회원이 될 수 있다. 71세부터 90세가 넘으신 어른들로 회원 구성이 이루어진다. 권사 은퇴를 앞두고 쓸데없는 걱정을 한동안 한 적이 있었다. 권사회에서도 다른 부서에서도 거의 맏언니 역할을 하다 보니 나이값을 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었다. 소망회로 올라가면 막내가 되는 것이니 꽃띠가 되는 것은 좋겠으나 잔심부름까지 모두 나의 몫이 될 것 같았기 때문이다. 교회에서 젊은 집사님들로 소망회 부감 임명을 해주셔서 꽃띠로서의 기쁨만 누리게 되었다.
소망의 예배는 수요일 오전에 드린다. 예배가 끝나면 생활에 필요한 특강이 준비되어 있다. 꼭 필요한 건강강좌, 영어 회화, 일본어 회화, 지극히 기초적인 수준이지만 배움의 시간은 노년들에게 활력을 주는 행복한 선물의 시간이다. 교회에서 준비해 주신 맛있는 점심이 끝난 후 합창 연습이 있다. 참여를 원하지 않는다면 자유롭게 돌아가도 좋다. 요즘 연습곡은 흑인 영가 중에 신자 되기 원합니다이다. 주님께 드리는 간절한 신앙 고백이다. 당신의 자녀가 되기를 진심으로 간구하는 크리스마스 전주일 찬양 예배의 소망 합창단의 발표가 있다. 작곡자의 표시대로 때로는 강한 음색으로, 때로는 조용하지만 깊은 음색으로 네 파트가 열심히 하나 되는 연습을 한다. 합창의 가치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는 화합에 있을 것이다. 제 아무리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어도 혼자서는 튀지 않고 함께 스며드는 화합의 한 목소리로 교우들에게 다가가고 싶다. 이제 빠르게 시간이 지나고 새해가 되면 모두가 한 살씩 나이를 더 먹을 것이다. 맛있게 먹은 나이는 아니지만 그 나이에 맞게 육체의 쇠잔함을 넘어선 온기 가득한 기품을 허락받고 싶다.